오늘 하나님 말씀은 시편 오십칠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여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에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명절 잘 지나셨습니까? 네. 이제 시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시월에 무엇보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편에는 보면 믹담시라고 이름이 붙어져 있습니다. 믹담이라는 말은 무언가에 글귀를 새기다라는 뜻입니다. 도장을 새기는 것도 비문을 새기는 것도 해당이 되지만 벽에 새겨진 글귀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벽에 글귀를 새긴다라고 하니까 다윗이 도망을 다니면서 동굴 같은 데에 숨어 있을 때, 그럴 때 자신의 마음을 그렇게 글귀로 새겨 놓았던 것을 나중에 되살려내었지 않을까 학자들은 추정하기도 합니다. 매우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을 찾는 노래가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오십칠 편입니다. 매일매일 사울을 피해 도망다니면서 그는 어떤 감정을 가졌을까요? 선한 감정은 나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신이 취할 수 있는 행동에 대한 방법도 많이 생각했을 것입니다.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나라를 위하여 목숨 바쳐 싸웠고 충성을 다한 부하이기도 하고 또 사위이기도 한 자신을 죽이려 한다는 것은 납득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런 상황에서 궁리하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 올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다.
신앙이 좋은 다윗이니 당연히 그렇게 할 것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실제로 사람이 한계 상황에서 신앙적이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이것보다는 상황이 어려워지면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라는 생각이 먼저 드는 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평소에는 신앙생활을 좀 하는 듯 하다가도 어려운 상황이 되면 내가 뭘 잘못했길래 이런 곤경을 경험해야 하는가라고 하며 자뭇 억울해하는 것입니다. 당연한 이야기이지만 사람은 신앙적일수록 어려움에 처하면 신앙적인 돌파구를 찾고 신앙적이지 않을수록 어려움에 처하면 신앙적이지 않은 돌파구를 찾습니다. 지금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거듭 갈망하고 있습니다. 자기 나름의 선택을 하고 그것을 하나님께 인정받으려 하지 않습니다. 사실 다윗은 이 상황을 스스로도 타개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런 선택은 하지 않고 신앙적인 선택만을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였습니다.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누구보다 전쟁에 능한 다윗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이 재앙이 피하기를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있으면서 바라는 것은 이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내 삶의 해법은 오직 하나님뿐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야 무언가를 하려 들기보다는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는 선택을 하려 듭니다. 굉장히 수동적인 태도이지요. 신앙은 이처럼 수동적입니다. 그런데 이 수동형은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는 수동형이 아니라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찾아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그런 적극적인 수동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걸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에는 이런 적극적 수동이 자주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은 사울을 죽일 기회를 얻고도 그를 죽이지 않습니다. 그런 다윗의 태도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재앙이 지나기를 기다리는 태도는 일치합니다. 어떻게 다윗은 이처럼 하나님만 찾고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며 신앙으로 이 상황을 견디고 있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그가 평소에 하나님을 찾던 사람이 아니었다면 이렇게 하기 어렵습니다.
다윗의 고백을 보면 자신을 해하려는 사람들에 대한 공격 의지가 없습니다. 그는 자신을 해하려는 사람들이 얼마나 무서운 사람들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시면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이라는 말은 그 사람이 나를 공격할 뿐만 아니라 비방까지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람이 궁지에 몰려서 숨어 있거나 도망을 다닙니다. 그러면 자신을 항변할 수 있는 기회조차 없지 않습니까? 노출될 수가 없으니까. 그런 상태에서 자신을 궁지에 몰아세운 사람이 비방까지 해버리면 이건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 돼버립니다. 그런 상황에 처할 만큼 상대방은 공격적이고 용의주도하다라는 것이죠. 이 고통을 견딘 것입니다. 사 절을 보시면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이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숨어있는 것도 힘든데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도망다니는 것도 힘든데 그들이 뱉어놓은 말들은 이 다윗을 그대로 생지옥으로 빠뜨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그들을 비방하거나 공격하기보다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고 하나님의 구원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들이 나를 해하려 하니 나도 대응책을 간구해야 하겠다. 그게 아니었던 것입니다. 오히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바라며 자신의 신앙적 정체성을 지키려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적인 사람의 특징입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베푸소서, 은혜를 베푸소서라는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은혜가 베풀어지는 것은 신앙적인 사람에게만 허락되는 일이고, 그리고 은혜를 베풀어 달라는 말이 생각보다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평소에 신앙적이지 않은 사람이 상황이 어려워지면 하나님을 쉽게 찾을 것 같습니까? 어렵습니다. 평소에 그렇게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찾기가 어렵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더더욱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할 수 있다라는 그 기회조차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소서, 하나님 은혜를 베푸소서는 신앙으로 살아가는 자가 어려움에 처하여졌을 때에 하나님을 잊지 않고 있음으로 할 수 있는 표현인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이 시월 한 달 동안 그렇게 신앙적으로 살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도 당연히 최선을 다해서 이 한 달을 살아야 하겠지요. 그러나 여러분 살아보시면 알겠지만 인생이라는 것이 최선을 다한다고 항상 최고의 결과가 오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어제 우리나라 국가대표 축구 여자 선수들이 굉장히 억울한 판정으로 인해서 수모를 겪고 패배를 당했다고 들었습니다. 한 번도 화내는 것을 본 적이 없었던 우리나라의 그 세계적인 여자 선수가 분을 참지 못하면서 그렇게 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인생은 그렇지요. 이번 아시안게임에서 억울한 판정을 당한 선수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여러분은 살아오면서 억울한 경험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모든 상황에 대하여 우리 마음대로의 대처를 할 수도 없고 해보려 한들 그것이 온전한 결과에 이르지도 못합니다. 우리는 그것보다는 매 순간순간을 신앙으로 살아가며 우리에게 다가오는 어려움들을 경험할 때마다 하나님만이 나의 답이다 라는 것을 잊지 않고 있다가 그때 다윗처럼 하나님 은혜를 베푸소서, 하나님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무언가를 하며 내 스스로 해법을 찾기보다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기다립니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신앙은 여전히 지켜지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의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건요, 신앙이 계속 지켜질 수 있는가 없는가였지 그가 왕의 자리에 앉는가 아닌가가 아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신앙이 계속 지켜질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이 한 달 동안도 신앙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늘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부족하여서 풍성히 베풀어 주시는 은혜 위에 또 은혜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신앙으로 지켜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한 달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기도 제목 카드 같이 보시겠습니다. 기도 제목 읽고 함께 기도함으로 시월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성찬과 세례를 통해 하나님이 주신 새 생명의 소중함을 확인하고 한 마음으로 예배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개혁교회의 정신을 바르게 계승하는 건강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향한 교회의 사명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가을 정기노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진행되게 하시고 모든 교회의 일꾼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세워갈 수 있도록 헌신하게 하소서. 제삼 남선교회 회원들을 도우셔서 믿음의 뿌리를 잘 내리게 하시고 가정과 일터에서 성실히 하나님 나라를 일구어가게 하소서. 아멘. 연하여서 필리핀 단기 선교팀을 위해서도 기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만국성례주일 통하여 성찬과 세례를 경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기억하고 기념하며 우리의 삶이 오직 그리스도를 닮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주를 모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종교개혁 기념달을 맞이하여서 개혁교회의 모습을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끊임없이 개혁되어가는 교회 될 수 있도록 복음 위에 우리를 세우시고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묵은 것에 붙들리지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 말씀 위에서 늘 개혁되는 우리 통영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가을 정기노회 위에 함께 하셔서 하나님 정말 우리가 노회로 모일 때마다 주의 몸된 교회들을 함께 지켜내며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사모하는 정말 거룩한 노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제삼 남선교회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 위하여 일하는 그 일들 위에 하나님이 주시는 성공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신앙의 경험을 통하여 날마다 성숙해져가는 제삼 남선교회 되게 하시고 이 교회의 좋은 기둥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필리핀 단기 선교팀을 하나님 기억하시고 여정 중에 있으며 오늘 그곳에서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그들과 함께 예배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체험하고 선교의 여정을 잘 마무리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시고 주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며 기억할 수 있도록 성찬과 세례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자녀임을 다시 한번 함께 확인하는 은혜의 성찬이 되게 하시고 세례받는 새로운 생명이 그리스도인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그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개혁된 교회답게 날마다 주의 몸된 교회의 개혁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바대로 교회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 따라 바뀌어져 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순종하면 개혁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더욱 순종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노회를 위하여 기-, 기도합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은 이 시대 속에서 교회들을 정말 건강하게 지켜나가는 노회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노회 산하 모든 교회와 주의 종들과 섬기는 모든 성도들이 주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신앙으로 성장하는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은혜를 따라서 살아가는 중에 우리들 각자가 기관을 맡으며 교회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제삼 남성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교회의 미래를 위하여 제삼 남성교회가 주님 안에서 날로 강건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기뻐하게 하시며 교회의 기둥 같은 일꾼으로 세워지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기도하며 감당하는 모든 사업 위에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는 제삼 남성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필리핀 단기 선교팀 선교 여정 중에 있으며 오늘은 몬탄발 교회에서 그들과 함께 예배 드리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의 시간 동안 하나님의 임재를 충만히 경험하며 우리에게 열어주시는 선교의 길을 더욱 선명히 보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의 남은 일정들 하나님께서 맡아 주관하여 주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통영교회 모든 성도들 이 한 달도 하나님의 사랑 속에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순종의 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여 주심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며 그 은혜로 삶을 살아가며 영광 돌리기를 원하는 우리 통영교회 모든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